아빠 이렇게 돈다. 아빠 이렇게 돈다. 아빠 눌러봐.
보경아.
우와, 보경이 잘한다. 보경이 잡으러 간다.
잘하네. 잘 타네.
보경이 잡으러 갔다. 보경이 잡았다. 할머니한테 빠빠. 할머니 보고. 엄마! 할머니 빠빠, 할머니 빠빠. 아빠 일리 간다. 빵빵. 빵빵. 핸들 잡고, 핸들 잡고. 빵빵. 아빠 이렇게 있잖아, 아빠 있잖아. 여기 이렇게. 빵빵. 엄마, 엄마.
아.
이렇게 간다. 빵빵. 엄마 봐, 엄마. 와, 엄마 봐봐. 빵빵. 안 무서워, 이거? 와, 안 무섭대.
우와, 보경이 최고!
보경이 최고. 최고. 보경이.
보가 빵빵 한번 눌러줘, 빵빵. 빵빵 한번 눌러. 이렇게. 소리가 안 나네. 소리 안 나? 어?
물장구 치고 있어, 밑에.
어. <laughs>
보경아, 이젠 안 무서워? 어, 그래, 잘 됐다. 아빠 이만큼 간다. 아빠 일로 왔다.
얘 좀 봐봐. 막 찔러고 좋아서. 얘 어떻게 할지를 몰라. 막 좋아가지고. 얘 좀 봐봐.
아, 왜? 아, 나도 무서워. 왜? 그래, 민경이한테 가자, 민경이.
막 좋아서 어떻게 할지를 몰라 막.
민경이한테. 다리로 막 해야 돼, 다리로.
아빠가 먼저 간다. 아빠가 먼저 갈 거야. 아빠가 먼저 간다. 아빠 먼저 간다.
보경이가 먼저 와. 보경이가 먼저 와.
아빠가 먼저 갈 거야. 아빠 먼저 갈 거야. 아빠가 먼저 갈 거야.
얘 좀 봐. 물속에서 꺼냈다고 막 난리야. 이제 보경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보경이 잘 타네.
보경이도 일어서도 돼. 일어서. 떡볶이 먹게. 떡볶이. 야, 왜 강제로 빼?
<laughs>
오, 보경이!
아니, 긴데하라고 이렇게.
야, 네가 얘 해봐.
보경아!
야, 걔 엄마 보고 하라 그러고. 얘 해봐.
뭐.
막 좋아서 어떻게 할 줄 몰라 막.
엄마!
아, 허리 아파.
그니까 바지 아까 가르쳐서 거기 앉으라니까. 그냥 앉으라니까 바지 갈아입어. 신어봐. 아니, 신발도 입으려고 갖고 온 거잖아. 가만히 걸어가면서 먹고.
우와, 얘 좀 봐. 막 좋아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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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네.
아, 손에 막 손에 들어.
막 소리를 질러 막.
보경이? 그냥 떡볶이 먹어. 이제 재밌나봐. <laughs> 야, 지금 떡볶이 먹잖아. 안 먹어. 재밌나봐.
이제 재미 붙였어 이제.
아, 잠깐만, 동영상 찍고 있어요.
얘 좀 봐.
아, 같이.
얘 좀 봐. 야, 소리 질러 막.
잠깐만요.
해가면서 막.